Kama Sutra, does it suit you? Your velvet dress is slipping off. Would you stay with me?
집에 딱 들어오면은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이 옆에는 큰 신발장이 있는데 신발장이 커가지고 이것저것 넣기 좋아서 잘 쓰고 있습니다. 위에는 여름 신발 걸레로 쓰는 그런 거고, 이거는 안에는 공구가 들어있어요. 여기에는 제가 장 볼 때 쓰는 그런 장 보는 가방들, 이케아 가방 이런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청소용품들이랑 주방 세제랑 이런, 어, 빨래 세제 이런 거를 다 여기다가 넣어놨어요. 그리고 이곳은 주방. 저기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주방이 엄청 좁아요. 그래도 그 속에서 저 혼자 굉장히 잘 쓰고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인덕션이 있고요. 이렇게 덮어놨어요. 이걸로. 그리고 이건 또 제 추천템에 있었던, 제가 이거는 진짜 강추하는 실리콘 식기 건조대입니다. 위에 원래 이렇게 후드가 있는 부분인데 저는 이거를 그렇게 막 잘 안 써요. 그래서 위에다가 안 쓰는 냄비, 큰 냄비들을 여기다가 넣어놨어요. 이 큰 건 진짜 쓸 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봉지 뜯지도 않은 채로 여기다 놓고, 그리고 봉지들 여기에 넣어놓고, 그리고 보통 고무장갑을 여기다가 이렇게 제가 꼽아놔요. 여기 안에는 이렇게 그릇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별거 없는. 이거는 아이케아에서 샀어요. 그릇 꽂는 거. 얘는 이제 자주에서 산 건데 전 얘도 좋더라고요. 이렇게 뚜껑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김치 먹고 이렇게 덜어 먹을 때 조금 남으면은 이렇게 하고 냉장고에 넣어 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쌓아 놓을 수도 있고 해서 몇 개를 더 살 계획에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칸에는 이런 팩, 클린팩, 뭐 랩 종류랑 꿀, 이쪽 칸은 이제 제티 이런 거 여기 있고 잘 안 마셔요 근데. 그리고 위에는 제가 좋아하는 파스타 면이랑 요거는 아직 새 건데 이것도 자주 산 건데 아이스 보관하는 그 트레이.
이랑 이렇게 테트리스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탁기 있고, 이 세탁기 옆에는 이제 배수관 공간인데, 수납 공간이 이제 여기 사실적으로 여기가 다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좀 활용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샀어요. 이거 냄비랑 팬이랑 여기 뒀고, 양념 제품, 그리고 여기 위에는 이런 조리기구가 있는데 굉장히 엉망인 것 같지만 어, 저 나름 질서를 가지고 사용하기 때문에 바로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슬라이딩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요리하면서 바로바로 꺼내서 쓰기도 편하고 진짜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어디서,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잘 쓰고 있어요. 이 공간을 이렇게 활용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 냉장고가 여기 있어요. 이거는 냉장실 재료로 꽉 차 있습니다. 커피 캡슐, 커피 그 가루를 냉장고 냄새 제거에 좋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담아놓고 쓰고 있습니다. 어차피 캡슐은 계속 나오니까 그거를 이렇게 재활용해서 쓰고 있는데 진짜 효과는 좋은 것 같아요. 냄새가 확실히 그전보다는 덜해요. 드레싱, 치즈, 장 종류. 근데 얘는 지금 한 번 이사 와서 한 번밖에 안 썼어요. 어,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여기는 냉동실. 이 무선 청소기를 여기다가 걸어놨어요. 저희 집은 전체적으로 흰색이 아닌 레몬색 느낌의 나는 톤으로 다 돼 있어서 처음에는 조금 뭔가 누리끼리 하다는 <laughs> 생각을 했는데 계속 보니까 어, 이것도 굉장히 매력적인 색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를 제가 진짜 바꾸고 싶었거든요. 이 색깔이 너무 이상해서 여기다가 그 요즘 시트지 많이 잘 나오잖아요. 그거를 붙이려고 샀는데 아직 붙이진 못하고 <laughs> 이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벽면에는 이제 전체 다 소등할 수 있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스티커를 붙여놨어요. 지구 스티커. 여기가 이제 화장실인데 화장실은 바뀐 게 하나도 없어서 어, 바뀐 거는 이거 문고리를 바꾸고 변기 커버를 바꿨어요. 그래서 화장실은 패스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규조토. 규조토 잘 쓰고 있는데 주방이랑 워낙 가깝다 보니까 요리하다가 이게 튀어가지고 바로 닦았는데 바로 자국이 났어요. 그래서 주방을 지나면, <laughs> 아니 사실은 한 두 걸음만 가면 이렇게 입구가 나오는데 공간 분리를 해주고 싶어갖고 깔끔하게. 근데 마침 제가 딱 찾던, 그러니까 요 색깔이랑 이 색깔이랑 거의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광목천을 판매하고 있길래 바로 구매를 했고, 어, 길이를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근데 너무 밑에가 다 꽉 막히면은 조금 너무 답답할 것 같아가지고 조금 위로 올리게 해가지고 꽉 채우는 이런 제품을 사서 다이소 봉을 해가지고 이렇게 끼워 넣어놨습니다. 나중에 한여름이 되면은 좀 더 시원한 느낌 나는 걸로 바꿀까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샤라라라 하면 저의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원래는 요게 빌트인 책상이거든요. 근데 여기 너무 구석에서 막 벽 보고 이렇게 밥 먹는 게 싫더라고요, 저는. 그래가지고 어, 여기는 홈카페 느낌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 일리 커피 머신? 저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커피 머신과 여기는 이렇게 컵들, 자주 쓰는 것들 여기 놔뒀고, 얘는 아이케아에서 샀는데 대나무로 만든 거래요. 예뻐서 샀는데 이게 약간 조금 불안해요. 이렇게 이렇게 막 움직여가지고 그게 좀 불안해서 항상 조심조심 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먼지 쌓일까봐 얘로 이렇게 덮어놓고. 제 영상의 추천템에 나왔던 브리타 정수기, 그리고 시리얼이랑 얘는 제가 호주 있을 때 멜번 마켓에서 샀던, 얘는 지금 여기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갈 곳을 잃은 채 여기 이렇게 세워뒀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스위치랑 인터폰이 있는 공간인데 이거를 달력으로 이렇게 가려줬어요. 보기 싫어가지고. 근데 요거는 뭐 하는 건지 도대체 모르겠어요. 여기 안에 뭔가 전구 같은 게 있기는 한데 스위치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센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정체를 알 수 없는 플랜트 끼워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 뒤에 보시면 투명색 이 집게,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건데 얘를 이렇게 찝어가지고 가려놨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사실은 그렇게 막 마음에 들진 않아요, 솔직히. 그래서 조만간 바꿀 것 같긴 한데 어, 인터넷에서 사천 원인가? 그냥 광목천 사가지고 마감도 안 된 천이에요. 위에 덮어줬습니다. 네, 이 덮어준 이유는 여기 아래 어마어마한 것들이 가려져 있기 때문이죠. 재활용들 이렇게 넣어두는 박스예요. 그리고 얘는 트롤리. 밑에 층 두 개는 화장품 들어있고요. 위에는 제가 자주 쓰는 것들, 뭐 마스크랑 집게, 물티슈 이런 게 그냥 잡동사니가 들어있어요. 이거는 그 전에 집주인, 아, 그 세입자분께서 이렇게 붙여놨던 건데 그냥 저도 안 떼줘가지고 <laughs> 쓰고 있습니다. 어, 여기 아보카도, 이게 산지 얼마 안 돼갖고 너무 딱딱해서 익히고 있는 중이고, 얘는 이제 양파. 제가 운동할 때 쓰는 매트고 남자친구가 이거 쓰라고 준 건데 아직 사용은 안 해봤어요. 여기는 아예 그냥 제가 일 년에 한두 번 손이 갈 만한 제품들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새 비누, 새 치약, 새 제품들. 어, 남자친구 아버지께서 김을 선물해 주셨는데 한 박스를 주셔가지고 <laughs> 그래서 완전 가득가득 차 있습니다.
트롤리를 이렇게 쏙! 쪽에도 수납장이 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맨 위에는 각종 식료품들, 그리고 가스버너, 카메라 관련 제품들, 여기는 완전 잡동사니가 다 들어가 있어요. 어, 뭐 이것저것 서류들 넣어놨고, 여기도 중요한 서류들 여기다 이렇게 따로 담아놨고, 밑에는 뭐 필터기랑 커피 그 캡슐 새 거, 뭐, 뭐 식물 관련된 거. 어, 원래는 요 책상이 길이가 더 길어요. 더 요까지 나오는데, 어, 그렇게까지 길게 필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요 정도만 빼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 공간은 여기 지금 요 공간은 진짜 자주 옮기거든요. 최근에 며칠 전에 이렇게 바꿨어요. 이 원형 테이블은 진짜 저렴한 거 엄청 많거든요. 사실 오늘의 집에 보셔도 비슷한 게 저렴한 게 뭐 몇만 원 돈으로 되게 많은데 여기 특히 무광이 아닌 유광인 게 되게 싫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위에가 진짜 말 그대로 고급스러운 무광입니다. 그래서 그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여기 밑에가 이렇게 완전 일자예요, 여기가. 그래서 조금 다른 거에 비해서 많이 비싸지만 이 제품을 샀습니다. 저는 엄청 만족스럽게 쓰고 있어요. 노트북도 하고 밥도 먹고 편집도 하고 뭐 책도 읽고 하루의 시간, 대부분의 시간을 여기서 보내기 때문에 굉장히 애증의 공간, 애정, 애증은 아니고 <laughs> 최근에 아이케아에서 새로 나왔길래 샀어요. 스틸로 된 휴지 케이스인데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한눈에 반해서 바로 샀거든요. 저희 집이랑 너무 찰떡인 것 같아서. 근데 완전 큰 단점이 지문이 너무 잘 묻어요. 그래가지고 만질 때 굉장히 조심해서 쓰는 그런 아이입니다. 의자. 제가 살 계획이 없었던 의자인데 생각보다 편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조명 스탠드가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국민 스탠드 아시죠 다들? 패브릭 포스터 제가 직접 제작한 거를 즉 마감 완성을 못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보시면은 아직 마감이 안 돼 있어서 그냥 여기다가 일단은 걸어놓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여기 앉아가지고 컴퓨터하고 바로 커피 마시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옆에는 제가 가장 아끼는 거울이 있어요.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습니다. 저는 특히나 이 아치형 거울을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이런 아치. 여기 아래가 스틸로 돼 있어가지고 이걸로 망설임 없이 샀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뒤에 콘센트가 사실 있어가지고 저 식물로 이렇게 가려졌습니다. 근데 얘도 이케아에서 산 식물인데 어, 화분을 제가 다른 걸로 바꾸고 싶은데 아직 사질 못했어요. 그래서 좀 날이 더 따뜻해지면은 얘를 분갈이를 해줄 겸 화분을 새 걸로 바꿀 예정입니다. 근데 얘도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 이게 새싹이 나고 있어요. 그리고 이 거울이 이렇게 기대져 있는데 이 뒤편에 보면은 휴대폰 충전, 멀티탭 이런 거를 숨겨놨어요. 그래서 여기 뒤에 넣어놨다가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꺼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벽면은 좀 쉬어가는 그런 공간처럼 꾸며놨어요. 그래서 여기, 여기 앉아가지고 밖에 구경하면서 커피도 마시고 이렇게 좀 쉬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기 벽에다가 기대고 앉을 수 있도록 이 큰 대형 쿠션을 여기 뒤에다가 등받이로 놔뒀어요. 바닥에서 뭐 하고 싶을 때 편하게 앉아서 쉬고 싶을 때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얘가 이제 소파 대용 느낌으로 일 인용 소파로 어, 생각보다 굉장히 편하고 인테리어적으로도 예뻐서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데, 이거 구매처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는데 이게 제가 어떤 사이트에서 샀는데 그 구매 그게 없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찾으면은 더보기란에 꼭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요즘 유행하는 모듈 가구를 놔뒀습니다. 좀 전체적으로 스틸 우드 그런 느낌을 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모듈 가구를 여기 뒀고, 여기 위에 포스터를 에이투 사이즈 포스터를 여기 놔가지고 이렇게 벽이 흰색이고 굉장히 복층이라 높아서 약간 밋밋한 느낌이 들어서 재료 이렇게 채워놨습니다. 이 조명 제가 진짜 마음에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엄청 밝아요. 그래서 저는 밤에 얘 하나만, 얘랑 저 이케아 국민 조명 저렇게 두 개 하나, 두 개만 이렇게 켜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밤에 보면은 달 뜬 것처럼 굉장히 예뻐서 잘 쓰고 있고, 여기 밑에는 뭐 별거는 없지만 좀 색깔이 예뻐가지고 산 향초랑, 그리고 시계, 그리고 얘는 제가 어, 이전 영상에서 만들었던 폼미러. <laughs> 폼미러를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여러 개를 만들어서 향수로 이렇게 놓고 쓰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 층에 두는 용이긴 한데 올리브 나무를 위에 뒀습니다. 그래서 손님이 오면은 이것도 의자로 사용하고 있어요. 어, 잘 자라고 있는 올리브 나무입니다. 이거는 황칠나무라는 나무인데 어, 처음 왔을 때 애가 상태가 많이 안 좋았었는데 지금 이렇게 싹을 엄청 많이 쳤어요. 지금 이파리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개나 지금 새로 나고 있어요. 조그마한 이파리가. 너무 귀엽죠?
그래서 이 카페트는 여기 사이즈에 딱 맞게 제일 큰 사이즈로 구매를 한 거고, 파란색 카페트를 너무 갖고 싶었는데 진짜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특히 이거는 오늘의 집에서 오늘의 특가 세일할 때 더 싸게 사가지고 진짜 너무 행복한 거 있잖아요. 어, 원래는 블라인드였는데 제가 이 긴 커튼을 제작을 해가지고 사이즈에 맞게 해서 달았습니다. 굉장히 하늘하늘거리는 그런 시폰 재질이에요. 그리고 여기에는 스피커 여기 이렇게 있어요. 이제 저희 집은 복층이에요. 그래서 이쪽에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은 이 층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다른 복층들이랑 조금 다른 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계단이 굉장히 작아요, 여기가. <laughs> 그래서 발을 이렇게 딱 할 수가 없고 이렇게 옆으로 올라가거나 내려오거나 해야 돼서 평수가 작아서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평수가 조금 더 넓은 복층 같은 경우에는 계단이 보통 계단처럼 이렇게 넓으면서 여기 옆에 공간까지 다 수납 공간으로 돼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평수가 작아서 그런지 이렇게 짧게 계단도 굉장히 축소판으로 돼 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는 옷장이에요. 옷장인데 옷이 <laughs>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긴 옷들을 걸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행거를 살까 고민을 했는데 그러면 또 너무 지저분해질 것 같고 먼지도 쌓이고 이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아래에는 이렇게 바지걸이로 이렇게 하이드를 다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치마 종류, 그리고 바지, 청바지 이렇게 있어요. 어, 되도록이면 조금 색깔별로 이렇게 정리를 해서 찾기 쉽게 제가 이렇게 걸어놨고, 건조대, 미니 건조대가 여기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빨래할 때마다 여기서 꺼내가지고 쓰고 있고, 안에는 수건들을 여기다가 넣어놨어요. 가방, 가방 여기 들어있고 여기 안에도 가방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속옷들, 양말, 장갑, 목도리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면은 이 층으로 올라가면 그래서 스위치가 여기 있어요. 이렇게 계단 올라와서 여기 스위치를 켠 뒤에 아래층 스위치를 다 꺼가지고 이제 올라옵니다. 여기도 콘센트가 있어서 이거를 제가 이제 가릴 예정인데 아직 못 가렸어요. 여기가 다 수납 공간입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이 그래도 넉넉한 편인 것 같아요. 첫 번째 수납 공간에는 니트 종류 그리고 상의 종류들을 이렇게 제가 걸어뒀습니다.
이렇게 휴지랑 마스크, 티슈, 아까 현관에 있었던 그 걸레 이렇게 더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렇게 좁아요, 공간이. 이렇게 여기가 폭이 되게 좁아서 다른 거는 놓지 못하고 이렇게 휴지를 넣어놓고 있고, 그리고 여기는 창고예요. 제 미니 창고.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다 운동복이랑 나시랑 기본 티들 이런 거 여기 넣어놨고, 이 층용 돌돌이, 인공눈물 자기 전에 한 번씩 넣어주거든요. 그래서 이거 여기 넣어놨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은 이게 끝이고, 이제 제 침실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는데 추천드리지는 않는 게, 우선은 천연 제품의 찜질방 냄새가 엄청 강해요. 그래가지고 그런 냄새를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비추고, 그리고 이게 천연 제품이다 보니까 벌레가 생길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별 문제 없이 잘 쓰고 있고, 제가 한 번씩 이거를 말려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문제는 없습니다. 복층이다 보니까 이렇게 층고가 엄청 낮잖아요. 그래서 뭐 다른 건 당연히 초이스는 없고 매트리스를 이렇게 뒀고, 이 제 매트리스 같은 경우는 아이케아에서 산 슈퍼 싱글 사이즈예요. 보통 시중에 파는 그 침대보다 넓어요. 여기 넓이가. 밑에 깔판 찬, 사이즈를 찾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고른 이유가 일단은 롤식이에요, 얘도. 그래가지고 어, 보통 오늘의 집에서 이런 밑에 깔판 보시면 이렇게 접이식이잖아요, 보통. 근데 그 접이식을 하다 보면 제가 여기 층고가 낮기 때문에 뭐 옮기거나 청소하거나 할 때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롤식으로 쿠팡에서 샀는데 가장 작은 사이즈를 두 개를 이렇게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 반반씩 나눠서 이렇게 두 개를 놓아가지고 딱 사이즈에 맞게 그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침구 관련 제품들은 다 아이케아 제품입니다. 이불은 호주에서 쓰던 똑같은 제품을 샀어요. 이게 제가 엄청 잘 쓰고 있었어가지고 되게 바스락거리는 이렇게. 저는 이 바스락거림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얘를 또 똑같은 거를 샀고, 밑에 매트리스 커버랑 조금 맞춰서 이거는 베이지 톤, 얘는 화이트 해서 이렇게 좀 따뜻한 포근한 느낌을 내려고 이렇게 했고, 침구는 확실히 저는 흰색이 좋은 것 같아요. 이쪽 공간은 불을 꺼야겠다. 여기가 보시면은 굉장히 빈티지스러워요. 조명, 이게 원래 기존에 있던 조명인데, 그래서 제가 그냥 이 느낌, 이거를 바꿀 수는 없으니까 <laughs> 이 느낌 그대로 살리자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약간 빈티지한 느낌을 주고자 이 촛대를 샀습니다.
아직 초를 구매를 못 해가지고 비어있지만 여기 앞에 초를 이렇게 놓을 생각이고, 이거는 거울이에요. 어, 그냥 책을 쌓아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코르 제품 휴지 케이스 여기다가 뒀고, 이거는 가장 만족스러운 소비 중 하나인 우물 포스터. 이 층이 여기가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지, 잘 들어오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포스터가 지금 햇빛이 이렇게 쫙 들어오는 느낌이 들잖아요. 대리만족되는 <laughs> 그 공간에 조금 더 빛을 넣어주는 그런 포스터여서 굉장히 만족스럽고, 원래는 제가 이 공간에 식물을 두고 싶었거든요. 근데 여기 햇빛도 너무 안 들고 바람도 너무 안 들어서 식물이 죽을 것 같아가지고 아직 식물은 못 뒀는데 지금 조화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 코너에 조화를 아마 하나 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책들. 이거는 제가 제일 최근에 읽은 나와 당신의 작은 공항이라는 에세이집인데 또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최근 읽기 시작한 책은 월든. 이렇게 두고 있고, 얘도 아이키아 제품이에요. 아이키아에서 이게 대나무로 얘도 만든 제품이어가지고, 어, 좀 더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샀어요. 이 불이 엄청 예쁘게 퍼져요. 이 사이사이로 빛이 나오면서 이렇게 굉장히 예쁘게 퍼져가지고 밤에 이거 켜놓고 책 읽다가 자거나 휴대폰 하다가 잡니다. 진짜 예쁘죠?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요런 느낌이에요. 이 벽에 천장이 굉장히 많이 남잖아요. 그래서 프로젝터를 사가지고 영화관처럼 만들고 싶어요. 음, 좀 더 이 벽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집은 남향이어가지고 햇빛이 하루 종일 엄청 잘 들어와요. 그래서 뭐 집 속에는 이렇게 다 끝난 것 같아요. 좁은 공간이지만 그 속에서 최대한 저의 취향과 로망을 넣으려고 많이 했던 그런 공간입니다. 아직 완성이 된 상태가 아니어가지고 조금 이따가 찍자 했는데 더 변화될 저의 집 공간을 보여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갖고 이렇게 찍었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